장수 평화의상 건립을 추진하게 된 동기가 있으시다고 하면.
예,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경제 침략을 했었지요. 그때 한창 우리가 불매운동이 막 전국적으로 일어날 때 장수에서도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라는 그런 운동 본부가 마련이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8월 5일 날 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우리가 참 이런 일본 물건 사지도 말고 쓰지도 말고 가지도 맙시다. 그런 제목으로 기자회견을 했는데, 일본 제품만 우리가 안 쓰는 것이 중요 목적이 아니고 일본 사람들이 전혀 사과도 않고 반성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 소녀상을 생각하게 된 겁니다. 윤봉길 의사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일본 감옥에서 사형을 당하셨을 때에 사형을 당하는 것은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 대신 남자로서 해야 할 일을 했기 때문에 그게 떳떳하다. 그런 마음을 표현하셨는데 우리 그때 모인 집행위원들이 그런 마음으로 세웠습니다. 대신 성금을 모았는데 군민들 성금을 1,000원 이상씩 모은데 당초에들이 8월 14일에 계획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8월 14일보다도 2월 10일 정도에 한 140% 정도의 성금이 모아졌어요. 이제는 <clears throat> 그 옛날 상처만 기억하지 말자는 겁니다. 나비를 날려보내는 것처럼 이제는 옛날 상처 날려보내고 이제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나가자. 그 희망을 이 소녀상에 새겨놓았습니다. 소녀상을 볼 때마다 이 소녀상은 장수군에 사시는 여학생을 모델로 했고, 또 장수군에 사시는 작가가 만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기단의 돌 같은 것도 전부 장수의 돌로 장수 군민들의 성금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누구든지 정말 이 소녀상을 가꾸고 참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면 참 더 나은 그런 바람이 없겠다 생각을 합니다.
저한테 소녀상 의뢰를 해주신 분들한테 저는 너무도 감사했습니다. 저한테 이런 평화의 소녀상 제안을 해준 거에 대해서 저는 작가로서 아주 영광스러웠고요. 기존에 있는 소녀상은 위안부 소녀상에 대한 얘기를 널리 알려지게 만드는 아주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의뢰를 받았을 때 제가 만들고 싶은 소녀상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 좀 당당한 소녀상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왜 당당한 소녀상을 만들고 싶었냐면 위안부 할머님들에 대한 그런 아픔도 가지고 있지만 평화와 인권에 대한 메시지를 같이 던지고 싶은 그런 소녀상이 탄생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모델은 제가 산서고등학교 방과후 미술선생님으로 있을 때 그때 고등학교 2학년 그때 소녀의 나이 때에 그 학생이 모델이 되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그때 당시에 소녀는 다 이뻤고 다 당당했고 보호받아야 될 친구들이었는데 보호해주지 못한 그런 거에 대한 아픔을 이 소녀상에다가 담고 싶었습니다. 아픔을 참기도 하고 삼키기도 했지만 이제 지금은 나비처럼 훨훨 그런 마음을 던져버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당당한 소녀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잘못한 게 아니었습니다. 다시 당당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평화가 다시 평화로운 마음이 깃들기를 기원하는 마음.
당신은 당신의 두 손으로 당신의 상처를 날려 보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모아 저의 손끝으로 당신에게 위로를 전합니다. 다시는 이런 아픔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며 모두의 마음에 진정한 평화가 깃들기를.